아, 나도 책을 쓰고 싶다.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많습니다. 그런데 뭐죠? 책을 쓰기가 너무 어려운 거죠. 그래서 혼자서 열심히 책 쓰기 책을 봅니다. 결론은 뭐냐? 봐도 모르겠다는 거예요. 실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는 거죠. 그리고 뭐냐? 혼자서 책을 또 열심히 써. 써보니까 뭐냐? 산으로 가는지 바다로 가는지 자기 스스로도 판단이 불가능한 거예요. 그러면서 착각하죠. 나는 언젠가 책을 낼 것이다. 책을 낼 수 있다. 이렇게 착각을 하면서 보통 십 년씩 보내요. 너무 안타까운 거죠. 시간은 시간대로, 노력은 노력대로 다 보내는 거죠. 인생 날아가는 겁니다. 이런 분들을 보고 제가 고민이 많아진 거예요. 그래서 책 쓰기 강의를 시작한 건데, 저를 만나가지고 작가가 된 분들이 이백 분이 넘습니다. 이분들 대부분이 평생 동안 책을 한 번도 안 써본 분들이에요. 그런데 책을 낸 분들 거의 대부분이 베스트셀러 작가가 됐어요. 심지어 한국 전체에서 종합 베스트셀러 일 등이 된 작가분도 있어요. 그리고 문화체육관광부 세종도서에 선정된 분들이 열 분이 넘습니다. 해외 수출한 분들도 열 분이 넘어요. 그리고 분야 베스트셀러 오 위, 예를 들어서 자기개발 베스트셀러 오 위죠. 이런 데 든 분들도 서른 분이 넘어요. 뭐냐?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립니다. 평생 동안 책을 안 써본 분들이 저를 만나서 이룬 위대한 결과입니다. 책을 한 번도 안 써본 분들이야. 근데 첫 타석에서 대형 아치 홈런을 기록한 거야. 이게 가능한 거죠. 이게 가능한 겁니다. 결국 이게 왜 가능한 거냐? 내용이 좋은 책을 써서 베스트셀러 작가가 되면 이 모든 것이 가능한 겁니다. 그리고 이분들이 사실 책을 내고 나서 공중파 방송, 세바시, 메이저 신문 이런 데 다 이렇게 인터뷰, 촬영 다 한 거거든요. 책을 쓰고 나서 강연자가 돼가지고 억대 연봉이 되신 분들도 있어요. 이게 가능한 거죠. 평생 동안 책을 안 써봤어. 근데 처음 책을 썼는데 대형 아치 홈런을 기록했어. 그리고 책을 쓴 이후에 삶이 바뀌었어. 그 근거, 그 이유가 뭐냐? 내용이 제-, 좋은 책을 써가지고 베스트셀러를 만들었기 때문에 진성 독자를 만들었고, 그래서 위대한 결과가 만들어지는 이 선순환 구조가 만들어지는 거예요. 결론은 뭐냐? 누구나가 좋은 책을 쓸 수 있다는 거예요. 지금은 누구나가 좋은 책을 쓸 수 있는 그런 시대가 됐어요. 평범한 사람들의 책쓰기 전성시대가 열린 겁니다. 열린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책쓰기 책 냈는데 여기 제목도 뭡니까? 보통 사람을 위한 책쓰기라는 제목으로 책을 냈죠. 이게 지금 시대가 이렇게 바뀐 거예요. 시대가 완전히 바뀐 거야. 여러분들은 내용이 좋은 책, 베스트셀러를 바로 쓸 수 있어요. 책 쓰기에서 중요한 핵심 포인트가 딱 있어요. 이거 알고 정확히 step by step으로 딱딱딱 잡아주면 끝나는 거예요. 이게 책 쓰기야.
망치로 못을 칩니다. 그때에 포인트를 알고 정확히 때리잖아요. 그러면 못이 들어가요. 근데 망치로 못을 치는데 포인트를 몰라. 그래서 엉뚱한 데를 막 못을 치, 뭐 망치질을 하면 어떻게 되느냐? 못은 그대로 있고 엉뚱한 데는 다 부서져 버리고 없어요. 여러분들이 하는 게 바로 이겁니다. 포인트를 모르니까 엉뚱한 데 망치를 치는 거야. 그래가지고 물건 다 부수고 작살 내는 거예요. 그러면서 시간 낭비, 돈 낭비, 인생 낭비. 결국 아무것도 못하는 거야. 여러, 저는 여러분들에게 정확한 포인트를 말씀드릴 겁니다. 제가 뭡니까? 십오 년 동안 이십 권의 책을 쓴 사람입니다. 저는 지금 대한민국 삼십 대 중에서 최다 출판을 한 사람이에요. 그래서 유럽 십구 개국의 유로저널에서 한국 대표 청년 작가로 소개까지 됐어요. 그런 제가, 그런 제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는 겁니다. 책 쓰기 강의만 저는 칠 년째 하고 있습니다. 책 쓰기 강의에서 만난 수강생만 일만 명이 넘어요. 그동안 데이터가 쌓여도 너무 많이 쌓인 거지. 이 뭐 주체할 수가 없을 만큼 데이터가 쌓인 거야. 이 데이터를 가지고 분석해가지고, 분석해가지고 솎아내고 골라내고 정리하고 다듬고 이런 한 거 아닙니까? 그래가지고 뭐냐? 딱 검증된 데이터만 남긴 거예요. 이거를 여러분들한테 드리는 거예요. 이번 강의는 이걸 드리는 거야. 제가 십오 년 동안 갈고 닦은, 일만 명을 만나가지고 갈고 닦은 엄청나게 많이 쌓은 데이터, 이걸 가지고 갈고 닦고 부수고 때리고 이래가지고 딱 만들어가지고 딱 드리는 거야. 몇 시간 동안? 네 시간 삼십 분 동안. 그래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이야기를 드리는 건데, 그럼 이거 뭐냐 이게? 이거 들으면 어떻게 되느냐? 책쓰기 왕초보가 책쓰기 전반에 대해서 스크린을 싹 다 알 수 있는 거예요. 이게 이번 강의야. 이게. 그래서 이번 강의를 들으면은 책쓰기의 A부터 Z까지를 파악을 다 하는 거야. 책쓰기 백, 책쓰기 책 백 권 읽는 것보다 제 강의를 듣는 것이 훨씬 더 나아요. 왜? 이미 이 책쓰기 책들 분석을 다 끝내고 실전 검증까지 다 끝내고 그 데이터를 가지고 전문가가, 전문가가 분석해가지고 골라내고 솎아내고 조합하고 융합하고 그리고 분, 분리하고 그래가지고 만든 최적의 목차와 강의다 이거예요. 그걸 여러분들 드리는 거야. 그거를. 그래서 이거를 여러분들이 십오 년 동안 제가 터득하고 이 만든 이거를 여러분이 네 시간 삼십 분 동안 들으면 어떻게 되겠느냐 말이야. 시간과 돈이 엄청나게 절약되는 거예요. 이거는 뭐 말할 수가 없는 거죠. 말할 수가 없는 겁니다. 이 강의에서 목차가 백 개예요. 백 개. 십오 년 동안 책 쓰기에서 한 길만 판 제가 책 쓰기의 코어를, 가장 중요한 핵심을 여러분들한테 드리는 겁니다. 그래, 그리고 이거를 왕초보 눈높이에 맞춰서 드리는 거예요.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듣고 이거를 듣고 바로 네 시간 삼십 분 이후에는 눈이 확 뜨이는 거예요. 눈이, 눈이 확 뜨이는 겁니다. 책 쓰기의 최고의 진리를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릴게요. 이 강의가 끝났을 때 여러분은 외칠 겁니다. 아, 책은 이렇게 쓰는 거구나 라고 하는 이 하늘로부터 빛이 쫙 올 거야. 그 올 거단 말이에요. 제가 도와드리면 선생님도 책 쓰기에 성공할 수 있습니다. 저는 검증된 결과를 가지고 데이터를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있기 때문이죠. 이 강의를 한번 들어보십시오. 책 쓰기 전반에 대해서 완벽한 스크린이 될 겁니다. 그리고 나서 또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죠. 이 강의를 한번 들어보십시오. 파이팅입니다. 파이팅!